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법화경 제2방편품 중에 1장 삼매에서 일어나시어 법을 찬탄하시다 를 독송하겠습니다. 그때 부처님께서 조용히 삼매에서 일어나시어 사리불에게 말씀하시었다. 모든 부처님의 방편과 진실의 두 가지 지혜는 매우 깊어 헤아릴 수 없으며 그 지혜의 문은 알기도 어렵고 들어가기도 어려워서 모든 성문이나 벽지불의 예리한 지혜로도 가히 알 수 없느니라. 왜냐하면 부처님은 아득히 먼 옛날부터 수많은 백천만억 부처님을 섬기면서 가르침을 받아 모든 부처님의 한량없는 도법을 수행하였고 용맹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일심으로 정진하여 그 이름이 온 세상에 널리 알려져서 모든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게 되었으며 아직까지 아무도 얻지 못한 심히 깊고 미묘한 최고의 진리를 마침내 깨달아 사람들의 근기에 따라 적절한 방편으로 진리를 설하셨으므로 참뜻이 어디에 있는지는 깨닫기 어렵고 알기 어려우니라. 사리불아, 내가 성불한 이래로 지금까지 가지가지 인연과 여러 가지 비유로서 많은 사람에게 모든 법을 설하여 널리 폈으며 수없이 많은 방편으로 중생들을 인도하여 모든 집착을 여의게 하였으니 이것은 부처님이 방편 바라밀을 지견 바라밀을 다 갖춘 공덕이니라. 사리불아, 부처님의 지혜는 매우 넓고 커서 우주의 모든 진리를 통달하였고 또 깊고 멀어서 아득히 먼 과거의 일들로부터 영원한 미래의 일들까지 모두 알고 계시느니라. 즉 모든 사람들을 더 행복하게 하여 주겠다는 마음인 자심과 모든 사람들의 괴로움을 덜어주고자 하는 마음인 비심과 모든 사람들의 행복을 함께 기뻐해주는 마음인 휘심과 모든 사람들에게 베푼 일에 대해 보답을 바라지 않고 남들로부터 받은 피해도 모두 용서해주는 마음인 사심, 네 가지 사랑에 한량없는 마음인 사무량심과 가르침의 내용이 완전 무결하여 누구에게나 타당한 절대의 진리인 법무애와 가르침의 설명이 완전 무결하여 누구든지 다 이해하게 되는 의무예와 가르침을 설하는데 가장 적절한 말을 자유자재로 사용하여 누구나 알아들을 수 있는 사무애와 가르침을 설하는데 남이 감사하건 미워하건 비웃고 욕하고 돌과 몽둥이로 때리고 목숨까지 빼앗을지라도 언제나 고맙고 기쁜 마음으로 설법하는 요설무애 등 네 가지 자유자재한 마음인 사무애와 사람이 하는 행동이 이 경우에 적당한가 적당하지 않는가를 아는 지혜의 힘과 사람들의 과거, 현재, 미래, 삼세업보를 아는 지혜의 힘과 어떠한 환경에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조용히 생각해보는 지혜의 힘과 법을 듣는 사람들의 근기를 아는 지혜의 힘과 법을 듣는 사람에 따라 이해하는 정도를 아는 지혜의 힘과 사람들의 환경과 신분을 잘 아는 지혜의 힘과 모든 사람의 현재 상태를 보고 앞으로 나아갈 길을 가르쳐 인도하는 지혜의 힘과 사람들의 마음과 사물의 참모습을 잘 아는 지혜의 힘과 전생으로부터 이미 정해져 있는 여러 가지 미혹된 일을 제거하는 방법을 아는 지혜의 힘과 사람들의 나쁜 버릇을 뿌리째 완전히 뽑아 없애는 지혜의 힘 등 세상과 중생을 구원하는 10가지 부처님의 힘인 십력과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심으로 생각하시는 바를 그대로 설하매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과 미혹이 없는 마음으로 모든 인간을 대하시어 가르침을 설하심으로 일절 두려움이 없는 마음과 가르침을 가로막고 장애되는 것이 있으면 대중 앞에 사실대로 밝혀 모든 장애를 제거하는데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과 모든 인간의 괴로움을 제거하는 길을 설하시고 인도하는 데 조금도 두려움이 없는 마음 등 네 가지 두려움이 없는 마음인 사무소외와 조용히 진리에 정신을 집중하여 움직이지 않는 선정과 모든 괴로움에서 벗어나 참다운 마음의 평화를 얻는 해탈과 평온한 일념으로 염불이 계속되는 정신 통일의 삼매에 깊이 들어가서 지금까지 알지 못하고 이루지 못했던 법을 성취하였느니라.
사리불아, 부처님은 가지가지로 분별하여 모든 법을 훌륭하게 잘 설하시니 말씀이 부드럽고 미묘하여 듣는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시느니라. 사리불아, 중요한 것을 요약하여 진실을 말하고 한량없고 가히 없는 지금까지 그 누구도 도달치 못한 미묘한 최고의 진리를 부처님은 다 성취하셨느니라. 그만두어라 사리불아, 더 말하지 않겠노라. 왜냐하면 부처님이 성취하신 진리는 이 세상에서 가장 높은 것이므로 말로 표현할 수도 없고 뜻으로도 분별할 수 없으며 성문이나 연각의 지혜로도 미칠 바 아닌 가장 높은 실상묘법이므로 오직 부처님과 깨친 이만이 모든 법의 참모습을 알기 때문이니라. 이른바 모든 법은 이와 같은 형상과 이와 같은 성품과 이와 같은 바탕과 이와 같은 힘과 이와 같은 작용과 이와 같은 원인과 이와 같은 관계와 이와 같은 결과와 이와 같은 응보와 이와 같은 근본부터 끝까지 구경에는 평등함이니라. 이때 부처님께서 이 뜻을 거듭 펴시려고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거룩하신 부처님의 지혜의 덕은 알 수 없네. 모든 하늘 세상 사람 여러 중생 누구라도 부처님의 참 모습을 헤아릴 자 없느니라. 부처님의 크신 힘과 두려움이 없는 것과 해탈이나 여러 가지 삼매들과 그 밖에도 부처님의 모든 법을 헤아릴 자 없느니라. 본래부터 한량없는 부처님을 따라다녀 모든 도를 완전하게 두루 갖춰 행했으니 매우 깊고 미묘한 법, 무상심심 미묘법은 보기도 어렵지만 알기도 어려워라. 헤아릴 수 전혀 없는 오랜 세월 억만급의 여러 가지 도를 닦아 도량에서 크게 얻은 거룩하신 그 결과를 나는 이미 보고 아네. 이와 같이 크고 크신 그 과보와 가지가지 성품들과 모양 뜻을 나와 모든 시방세계 부처만이 이런 일을 능히 알 수 있느니라. 이런 법은 보일 수 없고 말로도 못하거늘 하물며 중생들이 누가 알고 이해하랴. 모든 보살 가운데서 믿는 힘이 견고하여 흔들림이 전혀 없는 그런 보살 제외하고 일찍부터 많은 제자 부처님께 공양 올려 온갖 번뇌 끊어져서 최후 몸에 머문 이들, 이와 같은 사람들도 그 힘으론 감당 못해.
사리불과 같은 이가 이 세상에 가득해서 모두 함께 마음 합쳐 생각하고 헤아려도 부처님의 크신 지혜 능히 알 수 없느니라. 사리불과 같은 이가 시방세계에 가득하고 다른 모든 제자들이 세계마다 가득해서 모두 함께 마음 합쳐 생각하고 헤아려도 부처님의 크신 지혜 능히 알 수 없느니라. 날카로운 지혜 가진 벽지불과 번뇌 없는 체온 몸을 얻은 이가 시방세계에 가득하여 그 수효가 많고 많아 대수풀과 같다 해도 이런 이들 마음 합쳐 무량억겁 오랜 세월 부처님의 참된 지혜 생각하고 헤아려도 그 가운데 한 부분도 능히 알 수 없느니라. 처음으로 불법 만난 신심 있는 보살들이 한량없는 부처님께 많고 많은 공양 올려 뜻과 이치 요달하고 설법 능히 잘하느니 벼 3대와 갈대 같아 시방세계에 가득하여 한결같은 큰 지혜로 생각하고 헤아려도 부처님의 그 지혜는 능히 알 수 없느니라. 물러남이 전혀 없는 한량없는 보살들이 갠지스강 모래같이 그 수요가 많고 많아 모두 함께 마음 합쳐 생각하고 헤아려도 부처님의 크신 지혜 능히 알 수 없느니라. 지혜제일 사리불아, 또한 다시 말하노라. 번뇌 없고 부사의한 지극하게 깊고 깊은 미묘법을 내가 이미 구족하게 얻었으니 오직 내가 이 모양을 자세하게 알았으며 시방세계 부처님도 또한 알고 계시니라. 지혜제일 사리불아, 분명하게 알아두라. 부처님들 설법하심 다름없고 틀림없다. 부처님이 설법하신 미묘하고 깊은 법문 크게 믿고 힘을 내면 부처님 설법 오랜 뒤에 진실한 법 요긴하게 설하심을 듣게 된다. 성문연각 법 구하는 너희들을 위한 고로 고통 속박 벗어나서 열반 얻게 하느니라. 부처님이 여러 가지 방편의 그 힘으로 삼성법에 가르치심 나타내어 보인 것은 중생들이 간 곳마다 집착하고 탐착하기에 이런 이들 인도하여 벗어나게 한 것이라. 오늘은 여기까지 독송하겠습니다. 모두 편안하시고 건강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